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민정책연구원 장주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이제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은 한국의 출생률을 나아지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또는 이제 인구가 증가하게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많은 논의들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이제 이에 대한 마무리에 가까운 내용으로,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새롭게 데리고 온 사람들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발표의 제목은 다양한 그들이 우리가 되는 사회입니다. 네, 아침에 축사에서 잠깐 말씀하셨지만 올해 상반기에 국민통합위원회에서 이주민과의 동행이라는 특별위원회가 있었습니다. 이 특별위원회에서 거의 매 회차마다 논의되었던 내용은 우리가 이 사람들을 무엇이라고 부르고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의 문제였습니다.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나눴고 아침에 김한규 위원장님 말씀하셨듯이 국립국어원의 자문도 받았었는데요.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들을 이주 배경 주민, 줄여서 이주민이라고 부르자라는 합의가 되었고, 그렇다면 이 이주민에 포함시킬 사람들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한국으로 이주한 외국인 또는 귀화자, 그러니까 저희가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인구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부모 세대가 한국으로 이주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 한국 국적자, 출생할 때부터 한국 국적자였던 국제결혼 가정의 자녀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을 것일 거고, 귀화자의 자녀들도 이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는 지금 보시는 표에서는 0에서 19세까지의 이주민들에 대해서 이들 중에 외국 국적자 그리고 이제 한국 국적으로 귀화한 사람들, 출생할 때부터 한국 국적인 사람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외국 국적인 0에서 19세 아동 청소년들과 한국 국적으로 귀화한 아동 청소년들의 경우에는 사실 이 두 가지 카테고리가 조금 믹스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해외에서 태어나서 한국으로 이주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부모가 외국 국적자였기 때문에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아직도 외국인이라고 되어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다양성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외국인의 인구 규모, 여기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90일을 초과해서 장기 체류하는 외국인들 뿐이고, 사실은 여기에 더해서 귀화자들과 또 부모가 이주 배경이 있는 한국 국적자들도 포함돼, 이 지금 숫자에는 없습니다만, 외국인들, 특히 거주하는 사람들만 생각했을 때 2002년에는 27만 명 정도였던 분들이 지금 2022년에는 170만 명 가까이 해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의 6배 정도가 증가하였고 총 인구의 3.3% 정도에 해당하는 매우 큰 규모입니다. 그런데 사실 한국이 이렇게 외국인에 대해 익숙하거나 이민을 많이 오는 국가는 아니었죠. 이제 이런 지금 여기 적혀 있는 내용들이 낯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만, 이제 첫 번째 부분은 모두 잘 아실 겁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전에 하와이에 있는 사탕수수 농장이라거나 일본, 러시아, 중국 등으로 자발적 또는 비자발적으로 이주하셨던 분들이 계셨고, 1960년대만 해도 사실은 한국은 이민 송출국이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어떤 취업 시장에 이제 취업 기회가 적음을 해결하고 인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외국으로 나가는 이민을 장려했던 국가였고, 실제로 정부가 다른 국가와의 집단 이민을 주선하는 그런 정책들도 실시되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다 이주민이 늘어난 것은 서울올림픽 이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 이전까지는 한국으로 입국하는 외국인이 많지도 않았기 때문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만, 외국인이라고 하면은 주한미군 미국인이었던 그런 시절이 있는 국가였죠. 그러다가 한국이 경제 성장을 하게 되면서 산업체 부분에서는 단순 기능 인력이 부족해지면서 외국 인력의 수요가 필요하게 되었고, 앞서 김근태 교수님 발표해 주셨지만 또 이 사적 영역인 결혼 시장에 있어서도 남녀 성비 불균형이 심각해졌습니다. 이 시기와 맞물려 정부에서는 구소비에트 연방 또 중국과 수교를 하기 시작하였는데, 이를 계기로 해외에 있던 재외동포들이 먼저 국내에 유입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유입에 맞춰서 한국 정부도 이민 정책이라고 부를 수 있는 아주 많은 정책들을 내어놓게 됩니다. 시작점이 되는 것은 산업연수생 제도가 되고, 그 이후로 난민협약에 가입을 하기도 하고 국적법을 부계에서 양계로 바꾸기도 하였고, 영주제도, 고용허가제도, 어떤 그 결혼 이민제도 등의 많은 제도들이 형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이주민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런 단순한 얼굴을 가진 이들이 아닌 상황이 됩니다. 지금 이 그림에 있는 것은 한국에서 가장 많은 체류 자격의 크기 순 그리고 국적의 크기 순으로 제가 표시를 해둔 부분인데요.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노동자 또는 뭐 결혼 이주민과 같은 아주 단순한 형태의 이주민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자격으로 살고 있는 이주민들도 많고 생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온 출신 국가도 있습니다. 또한 한국 사회의 아주 다양한 영역에서 이분들이 활동하고 계시는 모습을 제가 이 그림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주민이 증가했다고 해서 오늘 여러분들 중에서 뭐 조나단 샬로프 씨랑 카렌 보겐슈나이더 교수님 계셨습니다만 외국인과 직접 교류하신 분 많지 않으시죠. 사실 외국인 인구가 증가했다고 해서 선주민들이 모두 이분들과 교류하는 것은 아니고 사실 여성가족부의 다문화 수용성 조사에 따르면 매 회차에서 가장 낮은 점수가 나오는 영역은 상호교류 의지입니다. 상호교류 의지가 낮은 것을 비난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뭐 영어 울렁증이 있는 분들도 계시고 외국인을 보면 그냥 무서운 분들도 계시고 한국 사람들끼리도 이웃과 교류하지 않는 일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상호교류 의지가 낮은 것을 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수용성이 낮다라고 해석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외국인 인구가 이렇게 총인구의 3% 이상을 차지할 만큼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역별 차이는 존재하게 됩니다. 시군구별로 인구의 1% 이하만이 외국 국적자인 곳도 있고 20% 이상에 해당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는 것은 아래에 있는 그래프입니다. 이 연구는 코로나 시기에 외국인들이 다수 거주하는 지역에서 한국인과 외국인들의 생활 동선이 얼마나 교차하였는가에 대해서 저희가 그려본 것인데요. 구로대림 지역은 모두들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으로 이주민이 많은 서울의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서도 지금 빨간 점선은 외국인, 파란 선은 내국인인데 이 빨간 점선과 파란 점선이 교차하는 지점은 매우 적습니다. 같은 지역 안에 주소를 두고 있거나 어떻게 보면 공존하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마주칠 기회가 없는 거죠. 생활 시간대가 서로 다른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의 외국인이 늘어난 상황에서 우리는 코로나 이전 시기까지는 상당히 다문화, 그러니까 한국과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과 존재하는 정도의 수준에서의 교류를 많이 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드리자면 이제 코로나 팬데믹 초기에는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외국인들은 공적 마스크 구입을 할 수가 없었죠. 이 공적 마스크 구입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의 이면에는 사실 우리가 이 팬데믹에 대해 조금 더 잘 이해를 했다면 마스크를 착용한다는 것은 내가 감염을 시키지도 않고 감염당하지도 않는다는 그런 어떤 쌍방향적 보호의 역할인데 그것에 대해 잘못 이해가 돼서 굉장히 혜택을 베푸는 것처럼 국민을 위주로 하고 외국인에게는 선별적으로 혜택을 주겠다라는 마음으로 실시가 되었던 것이 이 공적 마스크 구매 제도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팬데믹이 진행이 되면서 같은 사회 안에서 숨쉬고 사는 사람들은 정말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함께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인식이 조금씩 확산되기가 시작하였고, 특히 외국에서 한국의 노동력 부족을 채워주기 위해 오던 인력들이 한국으로 입국할 수 없는 사태가 생기면서 이들의 공백이 얼마나 큰지가 드러나게 됩니다. 결국에 팬데믹 중후기에 이르게 되면은 체류 자격에 관계없이 모두가 백신을 맞을 수 있게 해준다거나, 또는 더 이상 이 외국인들이 그냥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랑 사는 사람들이구나라는 시민사회 인식이 조금씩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이 같이 사는 사람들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가 결국은 사회 통합이겠죠. 유엔 경제사회국에서는 사회 통합의 목표라는 것은 모든 개인이 각자의 권리와 책임을 가지고 적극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보다 안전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integration이나 inclusion이나 cohesion에 대해서 다 통합이라고 번역을 합니다만 사실은 조금씩의 차이가 있죠. 사회적 포용이라는 것은 모두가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동등한 기회를 보장하기 위한 과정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 과정을 위해서 동등한 공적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거나 또는 이 어떤 정책 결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사람들을 그 의사결정에 참여시키는 그런 과정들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 응집성 있는 사회이고, 이 응집성 있는 사회라는 것은 모든 집단이 소속감과 정당성을 가지며 존재감을 인정받고 참여할 수 있는 사회입니다. 이러한 사회가 결국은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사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회 통합에 대해서 그러면 국내 정책들은 이제 어떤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는가? 이제 시발점이 된 것은 제한외국인 처우 기본법입니다. 제한외국인 처우 기본법의 목적에서는 제한외국인이 대한민국 사회에 적응하여 개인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국민과 외국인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회 환경을 만들어 대한민국의 발전과 사회 통합에 이바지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이라거나 최근에 교육부에서 발표한 이주배경 학생 인재 양성 지원 방안, 4차 다문화 가족 정책 기본계획처럼 점점 더 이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자라는 쪽으로 정책의 방향성이 잡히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세계적으로는 이 사회 통합에 대해서 어떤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제 가장 많은 초점을 받고 있는 부분들은 지역 주민으로서의 이주민입니다.
국가 차원에서의 외국인이라는 분들은 상당 부분 관리와 통제의 대상이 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지역사회의 수준에 내려오게 되면 나의 옆집, 나의 앞집에 살고 있는 주민이 되는 것이고, 지방자치단체는 이들을 관리하는 역할보다는 이들이 지역 주민들과 잘 살게 해야 한다는 역할이 강조되고 있기 때문에 이 외국인 주민의 지역 주민성을 강화하고 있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여기서는 각 지역별로 어떤 인구 사회 경제적 특성이라거나 이주민 구성 특성들을 반영하여 인프라를 구축하고 이들을 지원하거나 함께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확장하는 것들이 포함됩니다. 이 지도는 지금 전국에 있는 광역자치단체별로 이 체류기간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제일 앞부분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되는 분들, 이 3년 미만인 분들의 비율이고, 가장 뒤쪽은 10년 이상 한국 사회에 거의 적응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인구의 비율인데요. 지금 지역별로 차이가 꽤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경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 5년 이상 장기 거주를 해서 한국 사회에 상당히 익숙해지신 이주민들이 많이 사는가 하면, 지방으로 내려갈수록 아직까지 이주민이 정착 초기인 지역이 많고, 이런 경우에 시행해야 하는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이 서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체류기간만이 아니라 성별이라거나 연령대별 구성도 도농 간에도 이러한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주민이라는 집단이 어떤 사람들이고 어디에 사는가가 어떤 하나의 모습인 것이 아니라 매우 다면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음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통합에 있어서 지역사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지게 됩니다. 한국에서 현재 실시하고 있는 것 중 대표적인 것은 전국 다문화 도시 협의회입니다. 이 전국 다문화 도시 협의회는 외국인 주민이 1만 명 이상이거나 총 인구의 3% 이상인 도시의 대표들이 모여서, 이제 보통 시장님들이신데요. 이런 분들이 모여서 각 지역의 정책에 대해 논의하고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그런 모임입니다. 이와 함께 이제 외국인 주민이 정말 주민임을 보여줄 수 있는 큰 변화가 2022년에 있었는데, 지방자치법 시행령에서 인구 50만 이상인 대도시와 특례도시의 인구 기준에 외국인 주민을 합산하도록 개정이 되었습니다. 외국인 주민의 주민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앞서 조금씩 언급이 있었습니다만 지역특화 비자 시범 사업처럼 이제 지방자치단체에 정주하여 오래 살아갈 이주민들을 고르는 데 있어서 지방자치단체의 역할도 강화하는 쪽으로 정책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글로벌 트렌드로는 동등한 공공서비스의 접근성 보장입니다. 공공서비스에는 매우 여러 영역이 있겠지만 최근 들어 강조되고 있는 부분은 영유아기 공보육 참여 강화, 이 영유아기의 이주민들에게부터 언어교육이라거나 문화교육을 해야 가장 적은 사회적 비용으로 가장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이 되고 있고, 또 이주 배경 아동 청소년의 교육권도 이와 맞춰 함께 보장해야 한다는 추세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공공서비스 분야의 이주민 고용률 증진은 사실 한국이 아직 이주민의 역사가 짧기 때문에 별로 반영되지 못하고 있는 부분입니다만, 학교 교사의 채용이라거나 공무원의 채용처럼 공공서비스 영역에 있어서 이주민 출신들을 조금 더 많이 채용해야 이주민 친화적인 정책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반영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외국인 주민의 경우에도 주민성에 기초하여 이들의 기초생활을 보장해야 한다라는 방향 움직임이 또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 국민들이 반대한다, 사회적 합의가 없다, 이런 말씀 정말 정말 <laughs> 많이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것은 가장 최근에 실시된 조사인데요. 이제 국민 2,000명에게 물어본 조사의 결과입니다. 외국인이 언제부터 한국인과 동일한 사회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이었는데, 기존의 어떤 정부나 언론에서 이야기하던 것과는 달리 외국인에게는 절대로 어떤 이 사회보장 혜택을 주어서는 안 된다라거나 이 귀화하여 한국인이 된 경우도 사실 이제 같은 이야기죠. 여기에 해당하는 의견을 가지신 분들은 한 30% 정도에 해당이 되고, 70% 정도 되는 분들은 어느 시기가 되었건 간에 외국인에게도 국민과 동일한 사회보장 혜택을 주어야 한다라는 인권의식이 여기서도 발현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다면 우리는 이민과 이민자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에 대한 글로벌 영향력도 매우 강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떤 유럽에서의 문제라거나 코로나 팬데믹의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허위 정보, 거짓 정보 등이 많이 나오게 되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기존의 정책적인 어떤 이민 담론의 형성은 팩트 체크를 위주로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팩트체크 자체가 이민에 대한 생각을 바꾸는데 큰 영향력이 없다라는 연구 결과가 점점 많이 나오고 있고, 이에 대한 방식으로 대안적인 담론, 우리가 이것이 틀렸다, 잘못된 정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누구이고 이 사람들을 왜 받아들여야 하고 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해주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사회가 공유하고 있는 가치를 위주로 이야기해야 한다가 이 대안적인 담론입니다. 이와 함께 외국인을 더 이상 어떤, 저도 통계를 많이 <laughs> 보여드리셨습니다만 통계로 이야기하거나 숫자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살아가는 사람의 수준으로 내려서 이야기해야 한다라는 것이 글로벌 추세입니다.
이거는 2019년에 저희 연구원에서 실시한 조사 결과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2018년에 예멘 난민 신청자들이 유입되면서 난민에 대한 국민의 이미지가 이슬람이다, 가짜 난민이다, 무섭다, 싫다 이런 이야기가 많다라는 뉴스가 굉장히 많았는데 저희가 실제로 조사를 해본 결과는 그런 식의 이미지는 아주 크지 않았습니다. 대다수가 공유하는 난민에 대한 이미지는 전쟁, 가난, 빈곤, 불쌍하다 이런 식이었고요. 한국에 있는 이주민의 숫자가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현상을 유지해야 한다거나 늘어나야 한다가 대부분이고 줄어들어야 한다는 의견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인구사회학적 배경별로 나누어 봤을 때도 유사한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이주민들에 대한 한국인의 태도도 더 이상 이주민이 나의 직장 동료가 되는 것이 매우 불편하다는 분들은 많지가 않고 자녀의 친구가 되는 것이 너무너무 불편하다는 그런 분들도 더 이상은 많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이주민 동료나 이웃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도 갈등이 있다라고 보고하는 경우는 아주 많지는 않지만 상호 교류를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 역시 별로 나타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대로 이주민들이 인식한 한국인들이 이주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따뜻하다라는 응답이 절반 이상입니다. 이분들은 실제로 교류하는 한국인들을 위주로 말씀하신 거겠죠. 그리고 이주민이 주변 한국인과의 관계 만족 정도도 만족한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한국 사회가 너무나 이주민에게 차갑다라는 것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사람들과 같이 살아갈 것인가? 몇 년 동안 고민하고 있습니다만 답이 나오지 않는 이야기였는데, 제가 최근에 이주민들과 함께 잘 사시는 분들께 방안을 여쭤보다가 정리하게 된 결과는 이 나태주 시인의 여러분들 잘 아시는 풀꽃이라는 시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이름을 알고 나면 이웃이 되고, 색깔을 알고 나면 친구가 되고, 모양까지 알고 나면 연인이 된다라는 시의 일부인데요. 이주민과 함께 살아가는 것도 이런 식으로 나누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자세히 볼 수 있는 기회와 환경을 제공해 주어야 하는데요. 이주민들과 관련된 정보를 어떤 정보를 미리 주느냐에 따라 선입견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들을 잘 보게 하기 위해서는 선제적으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필요가 있고, 실제로 지역 주민들과 마찰이나 갈등이 없이는 힘들겠죠. 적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 방안으로 이들이 실생활에 필요한 한국 문화에 대해 가르쳐주고, 또 이들이 가장 기본적인 인간으로서의 욕구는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가 보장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접 교류의 장을 제공한다거나 또는 교육을 통해서 이를 해결하는 방안도 계속해서 논의되고 있는 부분이고, 이주민이 낯선 선주민들의 태도, 즉 교류의 의지가 별로 약하다라는 부분 역시 저희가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걸려서라도 조금씩 나아질 수 있다라는 인내심을 가지고 진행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에 대한 방안으로는 영유아기부터 함께 서로 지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주면서 공보육의 기회를 강화하는 것이 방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역 주민이기 때문에 이러한 나의 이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배려를 하고 서로 응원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다양한 그들이 우리가 될 수 있는 방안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저는 여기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